오늘의 저녁은 짜파구리와 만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안녕, 안녕.
헤이. 지쳤어.
잘 다녀왔어?
어.
어땠어?
어떤 게 잘했지, 열심히.
운동 잘했어?
너무 재밌었지.
너무 재밌었어? 뭐, 배고파? <laughs> 왜 꼬르륵거려?
너무 오랜만에 운동해서 그래, 공복 운동을.
공복 운동? 됐어. 안녕.
안녕.
역시 선물. 이거는 생일 선물.
생일 선물 돈 많이 썼어.
맞아.
그 재미, 재미 있잖아, 우리 거기.
짜자자잔 짠. 찍어도 됩니까?
네.
오호. <laughs> 귀여워.
아버지네.
어, 어. 오, 대표님 자, 자리인가 여기가?
예.
제가 여기 이제 앉아서 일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네, 맞습니다. 이제 여기가 제 자리.
오.
아, 근데 이거 대표님 의자가 아니네.
음, 괜찮네.
원래 투모니터 정도 써줘야 되지 않나?
그러니까
어,
어.
하나 큰 걸로 그냥 flex 한 겁니다.
설레겠다, 야.
그러니까 이게 로제 떡볶이,
아, 양이 적네. 아쉽다.
피탕.
김피 탕수육.
권 대표의 무한한 영광을 위하여
짠. 위하여 성공해라.
성공해야지.
축하한다.
음. 음.
야우! 야, 근데 무슨 놈의 치즈가 이렇게 많냐? 이게 뭔데 이게? 아, 김피탕이지.
네, 김피탕.
어, 치즈예요?
어.
오.
야, 근데 김피탕이 여기 약간
어, 부드러운 거 아니야?
굳어서 그냥 밑으로 넣어야 돼.
넣어.
음.
나 넣으시오.
이거 젓가락 하나 더 있지.
리얼 안심차파 탕수육.
아, 로제. 어, 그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로제.
또 미뤄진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나 로제가 먹고 싶었어.
음, 이거 양이 많다.
선택 지리지 않아 형이? 메뉴 선택?
음.
음, 음, 맛있어, 로제.
음.
음.
이게 다 한국에서 다 판 거야?
괜찮네.
음.
음, 음.
나쁘지 않다.
음, 맛있다.
음.
맛있는데? 맛있어.
근데 순대는 좀 별로다. 냄새나.
그래?
음. 바로 냄새나. 딴 건 맛있다.
칼순대인데.
여성분들 안, 여성분들 안 먹는데.
맛 없어? 맛 없어?
맛있어요.
<laughs> 근데 왜?
빨리 먹어봐요. <laughs>
음.
괜찮나 본데?
맛있다. 고추튀김 원래 안 먹어?
고추를 안 먹어요. 고추는 그 썰어놓은 것만 먹어요. 국물.
나 고추 안 먹어.
국물이 뭐야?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썰은 국물 있잖아요. 고추맛 나는 국물.
음, 나
<laughs>
먹는데 그냥 고추는 안 먹어요.
고추, 고추.
그 정도면 아예 안 먹는 거지. 어? 국물만 먹으면 안 먹는 거야.
그러니까 고추 맛이 나는 국물 좋아하는 거야?
음, 향만 좋아해, 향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칼칼함만 갖고 가고 싶어.
고추 안, 음.
음, 그게 착해 근데 진짜로.
아, 존나 꼴보기 싫어.
이거 맛있다.
얘가 음.
음.
존나 맛있다.
좀 더 시켜야 되는, 이거를, 음, 꾸덕꾸덕한데, 나도.
여태 먹었던 로제보다 더 맛있어. 약간 느끼하면서? 음. 맞지?
하나는 있어요? 개업 축하로 하자. 생일 축하하지 말고.
그래. 아, 원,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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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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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잠깐!
소원
아,
얼마 벌고
빌어야지.
맞다, 맞다, 맞아.
어.
싶은지 소원을 빌어.
얼마 벌고 싶어?
나 정확하게 적어.
어, 한 번에 꺼야 돼. 어.
오. 야비, 야비.
야비!
나비가 뭐예요, 형님? 아니다, 이걸 뭐 위쪽으로 하는 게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
어.
뭐 미안해.
얼굴 있으니까 미안하다, 야. 맛있겠다, 근데. 집에 가는 중. 벌써 열 시가 넘었습니다. 어느 세월에 집에 갈까요? 언니, 귀여워서.
어. 저기 졸려.
네, 얼른 집에 가자.
또 안녕.
안녕. 안녕. 어디 가는 중?
어?
어디 가는 중?
결혼식.
맞아. 우리 아들 결혼식이야?
아니?
오케이.
안녕. 결혼식장에서 만나요.
안녕.
신랑 입장. 행복하게 잘 살아라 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안돼. 꺼지지 마. 꺼지지 마. 아니 넘치니까. 어, 꺼지지 마. 꺼져, 꺼져. 아!
한우 등심. 짠.
짠.
맛있겠다. 해슬 해슬기래 다슬기. 빨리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응. 와, 이거 근데
뜨거웠겠어. 조심히 먹어.
어, 국물부터 먹어볼게.
음. 음. 다슬기 맛이 아주
아,
아주 진해.
와, 국물이 미쳤네. 엄청 시원하네.
엄청 진해. 이렇게.
이게 홍천 다슬기래.
홍천은 다슬기가 유명해?
응?
홍천의 다슬기가 유명해?
그건 모르겠는데.
응. 다슬기 맛이 진짜 진하다.
음, 음, 입에서 녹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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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등심 소고기.
한우야, 한우.
음, 음,
쌈 줘, 쌈?
음, 땀 싸 먹을래.
이 배가 막 엄청 배고프지 않았거든?
음, 너무 맛있는데?
응.
쌈, 고추냉이 해서
자, 자,
짠.
그럼
음,
맛있지?
음,
아, 근데 해장국이 장난 아니네. 그런 느낌이지. 술을 안 먹어도 해장되는 느낌?
음.
아, 맛있다. 아.
아, 버섯 먹어. 맛있지?
응.
이거.
응.
이게 뭐라, 뭐라는 줄 알아? 콩알 새송이.
총알?
음.
총알처럼 생겼다.
자기 닮았어. 아. 아니, 먹고 먹어. 색깔 죽인다 근데 진짜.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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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자기야, 이것 좀 묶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러고 먹은 것 같은데?
풀에 쳐서, 풀에 쳐서 먹었어?
응.
왜 그랬어?
섹시백.
하나, 둘, 셋. 안녕. 짠! 오늘의 저녁은 짜파구리와 만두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Let's go!
짠! 미린다 오렌지. 다들 미란다로 알- 오해한대, 미린다를.
맞아. 나도 미란다인 줄 알아.
그치? 오호.
마셔.
오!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미쳤어.
미쳤어?
음,
음.
만두도 완전 잘 익었다. 피가 얇아서.
음. 역시. 만두. 음, 음. 맛있다.
음, 이걸로 먹어야겠다. 둘이 먹을 때.
음.
맛있지?
음. 음. 너무 맛있어.
왜 반숙 안 먹잖아.
어.
그래서 이제 그 노른자 깨, 깨쳐가지고.
여기서?
어, 상관없어.
오, 노른자를
한쪽으로. 음,
같이 먹을 거예요. 음.
진짜 맛있다.
음.
부들부들하지.
음.
계란 맛있다.
맛있다.
음,
이거 계란 섞은 면발이야. 음.
인공지능 쾌적 냉방운전을 시작합니다. 희망온도를 이십오 도로 설정합니다.
그래. 알겠다.
왜? 나도 왜 기댄 거야?
그래.
짠.
이게.
원래 짜파게티는 이 김치가 맛있으면 진짜 맛있거든.
맞아.
응. 엄청 맛있어.
만두 먹을 거야? 짜장 만두 해서 먹을 거야, 오빠는. 알았어. 음.
음. 음. 음, 학교 카페 갔다.
끝.
벌써 먹었어?
음.
하나, 둘, 셋. 끝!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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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동 청소 건조를 시작합니다. 유지할 수 있어요.
끝.
찰떡 아이스. 초코바.
십이억 하겠지?
음, 음, 음.